안녕하세요. 나이 일흔이 넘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겪게 될 거란 생각은 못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보다 보면 뉴스나 드라마에서도 불효소송이 어쩌고 해도 그게 제 일이 되기 전까지는 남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 나이쯤 되면 신랑이랑 손잡고 하하호호 거리면서 손주들 재롱이나 보며 여유롭게 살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도 이렇게 바득바득 살아야 하는 현실이 야속합니다. 저는 젊은 날 초등학교만 겨우 졸업하고 실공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제 밑으로 있는 남동생들을 학교를 보내려면 제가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환경이었거든요. 그 시절만 하더라도 그런 경우가 허다하게 많아서 공장에는 또래 여자아이들이 한가득은 있었습니다. 그나마 저는 회사가 제법 큰 곳이라 기숙사가 있었고 나름대로 급여도 괜찮은 편에 속했었습니다. 출선아, 너 결혼은 안 하냐? 내가 코가 석자인데 누굴 만나 결혼을 해요? 그래도 제때 가야 남들처럼 사는 거야. 그러는 반장님이나 얼른 장가가요. 그러다 노총각 되지 말고. 내가 어려서 그러나 본데 결혼은 혼자 하는 거 아니야. 저보다 몇 살 위인 남편은 공장의 작업반장으로 처음 만나게 되었고 내 나이 스물에 결혼을 했습니다. 작은 월세방에서 어렵게 살림을 시작했고 남편은 곧 돈을 더 많이 벌어야 한다며 작은 실공장을 열었어요. 그러는 와중에 저는 첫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고 곧 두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아들이 최고다 하는 시절이라 시어머니도 저를 참 예뻐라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진 시집살이가 줄어든 것은 아니지만 장남인 신랑에 또 아들 둘을 낳았으니 대가 끊길 일은 없다며 좋아하셨죠. 그러다 몇 해가 지나고 아이들이 뛰어놀 나이가 되었을 무렵 저는 아이들 때문에 사고로 왼쪽 손을 잃게 되었어요. 일을 하고 있는데 큰애가 와서 저를 놀라게 한다고 밀어버렸고 그대로 제 손은 기계 속으로 씹혀 들어갔습니다. 아들은 충격 때문인지 그 당시의 기억을 잃었고 저는 아들이 나쁜 기억을 잃는 게 차라리 다행이라 생각하며 그 시간을 이겨냈죠. 회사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빚없이 두 아들을 키워내고 잘 살았어요. 첫째는 아버지처럼 사업을 하고 싶다고 하면서 작은 자동차 부품 대리점을 하고 있었고 둘째는 공부를 잘해서 알만한 큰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래 만나던 각시가 있던 둘째가 먼저 장가를 가고 마흔이 다 된 나이에 첫째는 서른 살 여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둘째는 타 지역에서 살고 있었고 첫째는 저희 집과 멀지 않은 곳에서 신혼집을 차렸어요. 어머님, 이거 저희 동네에 새로 생긴 빵집에서 사온 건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유, 나 팥빵 좋아한다고 사온 거야? 우리 며느리는 어찌 이리 마음도 고울까?
어머님이 진철 씨 잘 키워주신 덕분이죠. 우리 아들이 나이가 많아서 사돈 볼낯이 없었는데 내가 참 고맙다, 인선아. 이것도 다 어머님 복이에요. 그보다 아버님은 이번 연휴 때 뭐 하세요? 우리가 뭐 할 게 있나. 그저 집에서 쉬겠지. 그럼 같이 바다라도 보고 올까요? 아버님은 아직 조금 무서워요. 우리 남편은 인상이 다부진 경상도 남자라 말수가 별로 없었고 그런 모습이 큰 며느리가 보기엔 무섭게 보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종종 저를 통해 남편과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이곤 했었거든요. 그리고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큰아들의 사업은 많이 기울게 되었고 이후 부부가 함께 어린이집을 운영해보겠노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서 저희 남편이 돈을 좀 보태줬고 어린이집 운영을 시작했어요. 저는 신랑이랑 첫째가 사업을 했지만 저는 그런 쪽으로는 무지렁이라 알지 못했고 잘 되고 있다, 요즘 힘들다 정도만 알고 있었습니다. 어린이집은 몇 년 정도 했었고 그 사이에 조카도 태어났어요. 어린이집 버스로 가족여행도 가고 그 시절이 저한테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신랑은 지병을 앓고 있던 당뇨 합병증으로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었어요. 엄마, 너무 상심하지 마. 그래도 우리가 곁에 살고 있으니 더 자주 찾아올게. 그럴 필요 없다. 나 혼자 괜찮으니 너희도 너희대로 잘 살아야지. 무슨 그런 섭섭한 말을 해. 우선 정리 좀 되면 모시러 올게요. 어허이, 됐다는데도 나 혼자 정말 괜찮아. 이 동네 아줌마들도 친하고. 저는 그 동네에서 삼십 년을 넘게 살았기 때문에 주변의 슈퍼 총각, 미용실 아줌마, 그리고 같은 동네 주민들까지 곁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이 보기엔 혼자 있는 제가 외로워 보이기라도 했던 건지 기어이 저에게 함께 살자고 이야기를 하곤 했어요. 둘째는 타 지역에 있다 보니 형에게 잘 부탁한다 이야기를 했고 그래도 장남이라고 저를 모시고 살겠다며 첫째는 적극적이었습니다. 신랑이 떠나고 육 개월 뒤 저는 아들의 집에 들어가서 살게 되었는데 매일같이 고기 반찬에 간단한 간식까지 챙겨주며 며느리가 아주 고생이 많았습니다. 팔이 불편하기는 했지만 제가 혼자 할 수 있는 청소기를 돌리는 것이나 빨래를 개는 정도는 아들내외가 일을 하러 간 사이 제가 하고 있었죠. 어머님, 이런 거 제가 한다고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집에 혼자 있기 심심해서 그랬지. 일은 잘 다녀왔니? 네, 진철 씨는 마지막 하원하는 애들 데려다주고 들어올 거예요. 오늘 저녁은 뭐 드시고 싶으세요? 불고기랑 찌개온 고기 사왔는데.
나는 그래도 국물이 좋지. 조금만 기다리세요. 된장찌개라도 금방 끓여드릴게요. 아휴, 내가 미안해서 어째. 저는 아들 내외에게 얹혀 사는 게 내심 미안해서 며느리에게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용돈도 챙겨주고 손주 녀석 장난감도 사주고 그랬어요. 저도 염치가 있으니 그냥 있기는 미안했거든요. 몇 달이 지나고 나서부터 아들 부부의 분위기가 조금씩 이상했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말이 없고 큰아들은 밤늦게 술에 취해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고 저는 걱정되는 마음에 며느리에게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아들 녀석의 어린이집이 잘 되지 않아 금전적으로 힘들어서 밤에 대리운전도 하고 돈을 벌고 있고 힘들어서 술을 좀 마시는 것 같다는 말에 속이 상했습니다. 얼마 정도가 필요한지 물어보니 오천만 원 정도 지인들에게 빌린 게 있는데 그 돈이 해결이 늦어져서 전화도 오고 지인들이 어린이집에 찾아오기도 한다더군요. 저는 아들 녀석이 자존심이 상할 것 같아서 며느리에게 오천만 원을 주면서 그 돈을 갚으라고 했습니다. 며칠 뒤 아들은 평소와 같은 모습으로 돌아왔고 다시 다정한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진철아, 나 이제 나 원래 살던 대로 돌아가야겠다. 집을 너무 오래 비우는 것 같아. 아, 엄마, 안 그래도 그 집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그거 그냥 팔고 우리랑 같이 지내는 거 어때? 집을 왜 팔아? 어차피 엄마 우리랑 같이 살고 있고 빈집으로 두면 그냥 돈만 나가는데 아깝잖아. 이 동네는 아는 사람도 없고 너무 심심해서 오래 못 있겠어. 그럼 여기 근처 문화센터라도 가봐. 애만 아니면 우리가 엄마 집 들어가서 살겠는데 애 학교 때문에 우리가 이사를 못 가. 주변의 친척들한테 물어봐도 아들이 엄마를 모시는 게 효심이 가득하다고 아들 말 따르라고 하길래 저는 결국 집도 팔고 아들 집으로 완전히 들어갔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적적하기는 했지만 아파트 주변을 산책하며 그렇게 지내고 있었고 종종 놀러오는 친척들을 만나는 게 유일한 낙이 되었습니다. 몇 년이 지나 아들은 둘이 나가서 이야기를 하자고 하더니 남편의 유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남편이 죽고 나온 사망보험금은 차마 쓸 자신이 없어서 은행에 예금으로 묶어두었고 현금으로 있던 것들은 두 아들에게 나눠서 미리 증여를 해두었습니다. 엄마, 아버지 회사랑 재산들은 다 어떻게 된 거야? 그거 너희 다 나눠줬지. 회사는? 그전에 회사가 어렵다고 하던데 그런 건 잘 모르겠다. 아버지 사망보험금만 해도 이억쯤 되지 않아? 갑자기 그 돈은 왜? 아, 나 이번에 어린이집 정리하고 다른 사업을 생각하고 있어서. 아이고, 하나 꾸준히 해야지. 왜 자꾸 다른 데 손을 대? 어차피 어린이집은 와이프가 운영하던 거고 나는 운전만 했는데 뭐.
그래서 말인데 그 돈 나한테 투자 좀 해줘. 그건 안 되지. 그거 다 넣어줘버리면 민철이는 어떻게 하고. 내가 벌어서 챙겨주면 되지. 장남이 잘 돼야 집안이 사는 건데. 분명 그 자리에 딱 잘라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집으로 돌아와서까지 큰아들은 물론이고 며느리까지 합세해서 저를 들들볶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집으로 웬 험한 사람들이 찾아와서는 큰아들을 찾기 시작했고 며느리는 흠칫 놀라며 저를 보고 방으로 숨으라고 했어요. 한참을 현관에서 시끄럽게 하던 남자들은 경찰에 신고를 받고 사라졌고 저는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며느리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저 사람들은 뭐야? 무슨 일이야? 그게 진철 씨가 그 사업한다고 사채를 좀 썼다나 봐요. 사채? 아이고, 뭘 얼마나 어떻게 썼길래 집까지 찾아와? 삼억 정도로 들었어요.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무슨... 애는 어딨어? 아마 근처 찜질방에 숨어 있을 거예요. 죄송해요, 어머님. 저는 당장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고 아들은 작은 목소리로 전화를 받으며 제가 돈을 빌려주지 않아 어쩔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제야 크게 잘못된 걸 깨달았죠. 우선 급한 불부터 끄자는 생각으로 집을 판 돈으로 빚을 메워주었습니다. 아들 내외는 또 고맙다고 하며 상다리가 부러질 듯 저에게 밥을 줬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런 밥도 먹고 싶지 않고 그저 예전의 집에 돌아가서 혼자 살고 싶었어요. 사람이 참 처음이 어려운 거라고 그 후로도 큰아들은 이런저런 돈을 가져갔고 이제 더 이상 저도 나눠줄 돈이 없을 지경에 다다랐어요. 야금야금 작게는 몇십만 원에서 크게는 몇천만 원까지 그렇게 몇 년을 돈을 뜯었고 아파서 병원에 가려고 체크카드를 긁었는데 그 많은 돈이 없어졌어요. 남편 사망보험금을 한 통장으로 옮기고 병원비와 생활비를 하려고 카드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이억 남짓한 돈이 순식간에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은행에 가서 물어보니 누군가 출금을 했다고 해서 경찰에 신고를 해보니 큰아들 놈이 하다하다 남편 사망보험금에까지 손을 댄 것이었습니다. 평소 제가 비밀번호를 잘 외우지 못해 수첩에 적어두는 걸 보고 돈을 인출한 거죠. 경찰관도 당황을 하고 아들은 너무 급해서 그랬다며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빌고 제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렇게 자식에게 끌려다니나 싶었고 결국 다시 아들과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통장의 잔고를 확인한 큰아들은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큰아들은 차갑게 저를 밀쳐내고 며느리는 그래도 저에게 사근사근 이야기를 했습니다. 함께 산 지 몇 년 동안 크고 작게 돈 문제가 있기는 했었지만 이렇게 차가운 냉대는 처음이었기에 저는 놀라고 화도 났어요. 너 이게 엄마한테 뭐하는 짓이야? 이제 돈 다 가져다 썼다 이거야? 그게 아니라 내가 엄마 빨래는 따로 두라고 그랬잖아. 뭐? 종류별로 모으는 게 맞다고 했잖아. 그리고 여태 말없다가 갑자기 왜 이래? 아, 싫다고. 이제 못 참겠다고. 그리고 우리 집에서 지낼 거면 최소한 밥 먹을 때 쩝쩝거리지라도 말든가. 이제 밥 먹는 걸로도 뭐라고 하는 거냐? 큰아들과 대판 싸운 그날 며느리는 제 방으로 와서는 따뜻한 녹차 한 잔을 내밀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또 회사가 힘들어서 저러는 것 같다고, 혹시 삼천만 원 정도만 어떻게 안 되겠냐고 하면서요. 너무 화가 나서 나가라고 소리를 질렀고 문을 쾅 닫아버렸습니다. 더 이상 저에게 가족이 아니라 그저 제 돈만 노리는 기생충으로 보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그날 저녁 방이 몹시도 추웠고 밖으로 나가니 제 방만 빼고 보일러가 켜져 있었어요. 그 다음 날에는 밥을 먹으러 나가니 제 밥만 따로 방으로 가져다 주더군요. 매번 나오던 고기 반찬은 더 이상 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외출을 할 수 없게 방 밖에서 문을 잠그고 요강을 방 안에 넣어줬습니다. 너무 치욕스럽고 화가 나서 어디 신고라도 하고 싶은데 집에는 전화기가 없었어요. 제 휴대폰은 이미 큰아들에게 뺏긴 지 오래였고요. 저를 말려 죽이려는 것 같았습니다. 언젠가부터 밥도 밥 반찬도 줄어들었어요. 저녁이 되어서야 저는 밖으로 나가 요강을 비울 수 있었고 그때 손주는 방 안에 들어가서 저와 마주치지 않도록 철저하게 감시를 했습니다. 저는 치욕스럽지만 큰아들에게 울면서 밖으로 보내달라고 했어요. 내가 미안하다. 그러니 이제 나 좀 보내줘. 어머, 어머님, 누가 잡고 있었던 것처럼 그러지 마세요. 그런데 이제 정말 가진 것 없으세요? 정말이다. 정말 없어. 그러니 나 좀 살려줘. 아, 정말 곤란하네요. 제가 그동안 어머님께 해드린 밥값이 얼만데. 저희 지환이 유학이라도 보내주실 줄 알았는데 실망이에요.
여보, 이 밥만 축내는 식충이 노인네 어떻게 할까? 며느리는 제 앞에서 다리를 꼬우고 앉아서 큰아들에게 말을 했고 큰아들은 저를 쳐다보지도 않은 채 밥을 먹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이제 그만하자. 장애도 있는 노인네. 기초생활수급자에서 나랏돈 다서 쓰겠지. 그리고 수저를 내려놓으며 저를 잡고 밖으로 던지듯 내쫓았습니다. 제 옷가지와 휴대폰은 주지 않았어요. 저는 갈 곳이 없었습니다. 휴대폰도 없어서 아들에게 연락을 할 수도 없었고 돈도 한 푼 없어서 어디 갈 곳도 없었고요. 그저 작은 아들은 한 시간 떨어진 거리에 살고 있다는 게 제가 아는 전부였고 그나마 기억을 더듬어 예전 신랑이 운영하던 공장으로 갔어요. 택시도 없어서 그 앞에서 직원에게 돈을 빌려서 택시비를 냈고 그 직원에게 휴대폰을 겨우 빌릴 수 있었습니다. 회사 사장님한테 전화 한 통만 해줘요. 나 김병기 씨 형수 되는 사람입니다. 네? 잠시만요. 저는 공장 안에 들어가 덜덜 떠는 몸을 녹이며 전화를 기다렸고 곧 남편 공장의 현 시동생과 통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고 형수, 그동안 어디 있다가 갑자기 공장으로 갔어요? 연락도 안 되더니. 도련님, 나 좀 데리러 와줄 수 있어요? 저 지금 밖이라 시간이 좀 걸리는데 기다려주시겠어요? 금방 갈게요. 시간이 지나고 저를 본 도련님과 동서는 놀라 입을 틀어막았고 저는 덜덜 떨면서 동서네로 갔습니다. 그 집에서 정말 오랜만에 따뜻한 물에 씻고 따뜻한 밥을 먹는데 왜 그리 눈물이 나던지. 나이 일흔 살이 다 되어서 추하게 울어버렸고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서 한참을 앉아 있어줬습니다. 그리고 그간의 이야기를 들은 도련님은 화가 나서는 아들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큰아들은 저를 보고서 태연하게 휴대폰도 놔두고 어디를 가냐며 걱정하는 척을 했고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오만정이 다 떨어졌어요. 삼촌, 어머니께서 요즘 약간 치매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양원을 알아보고 있긴 한데 그 사이에 사라지셔서. 그래도 삼촌한테 찾아가서 다행이에요. 내가 엄마를 괴롭힌 건 아니고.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왜 어머니한테 그런 짓을 해요? 항상 미안하기만 한 어머니인데. <clears throat> 그보다 삼촌네 집은 어떻게 오신 거예요? 어머니께서 주소라도 외우고 계셨어요? 내 회사로 찾아오셨다. 아니, 너희 아버지 공장으로 온 게 맞겠지. 네?
너희 아버지 회사 지금 내가 받아서 운영하고 있다. 아니, 아들인 제가 있는데 그걸 왜 삼촌이... 그럼 그 회사 주식들은요? 그 말에 큰아들은 다시금 눈을 반짝이며 도련님을 쳐다보기 시작했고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그 악몽 같던 시간이 꿈이 아니었음을 실감했습니다. 내가 찾는 그 주식 내가 갖고 있다. 왜? 나한테 남은 게 있으면 또 모시고 산다는 헛소리를 하려고 그래? 엄마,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원래 모시고 있던 게 맞지. 그보다 엄마가 주식 같은 걸 관리할 줄 알아? 이래서 사람은 빈 통장이라도 갖고 죽어야 한다더니. 너한테 정말 실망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부모 알기를 돈자루로 알아? 나는 내가 장난친다고 나를 밀어서 손이 잘려나가도 너 원망한 적, 너한테 뭔가를 바란 적 한 번도 없다. 그런데 이게 그 보답이야? 장애 등급도 있으니 기초수급자가 되어서 나라 돈이나 타서 쓰라고? 이제 너 같은 아들 필요 없으니 썩 나가! 그 와중에도 큰아들은 주식이면 돈이 얼마냐고 하면서 주저리주저리 말을 하고 얼마 전 회사 주식이 상장되었다는 걸 알고는 뒷목을 잡고 쓰러졌습니다. 옆에 있던 큰 며느리도 금액을 듣고 나서는 제 옆에서 무릎을 꿇고 싹싹 빌기 시작했고 도련님은 그런 제 뒤에 서 있었어요. 가만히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있던 작은 아들은 작게 한마디 내뱉었습니다. 형이 엄마를 밀었다고? 생뚱맞은 소리에 저는 작은 아들을 바라보았고 작은 아들의 표정은 일그러졌습니다. 그래, 내 형이 나 놀라게 한다고 놀다가 사고로 그랬지. 제 말을 듣자마자 작은 아들은 큰아들 위로 올라가 주먹에 손을 뻗었고 큰아들은 떼어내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결국 도련님의 호통으로 상황은 정리가 되었고 작은 아들은 그저 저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반복하며 울고 있었어요. 미안한 것으로 치면 제대로 재산도 나눠주지 못한 작은 아들에게 제가 더 미안한데 계속 미안하다는 말만 하고 있길래 제가 왜 그러냐며 다독여줬더니 그 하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큰아들은 사고 당시의 기억을 잃은 게 아니라 처음부터 기억을 하고 있었고 제가 학교에 오는 모습들도 부끄러워하며 지냈어요. 그러면서 작은 아들에게 내가 엄마를 밀어서 엄마가 장애인이 된 거다. 너 때문에 엄마가 아픈 거다. 하며 계속 이야기를 했고 계속해서 그런 이야기를 들은 작은 아들은 저에게 미안한 마음에 가까이 다가오지도 살갑게 하기도 죄스러웠다고 했어요. 불행인지 다행인지 일을 하는 지역이 거리가 있어서 왕래가 잦지 않았고 그렇다 보니 더욱이 이야기를 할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작은 아들은 용기를 내보려 했지만 겁이 나서 말을 못했다고 결혼을 할 때에도 형이 엄마가 너는 가까이 사는 게 불편하다고 하시더라. 라고 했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본인의 실수이자 잘못을 동생에게 덮어 씌운 걸로도 모자라 저를 철저하게 고립시킨 큰아들이 저는 더 이상 제 아들 같지 않았습니다. 저는 주식을 일부 정리하고 제가 살 집을 마련했습니다. 제 나이에 주식이라는 게 참 이상하기도 한데 동서가 도와준 덕분에 이렇게라도 살 수 있게 되네요. 사실 처음 남편이 도련님께 공장을 넘기고 일부를 주식으로 저에게 준다고 했을 때 무슨 말인지 이해가 하나도 되지 않았었는데 이 일이 있고 도련님께 하소연하며 땡전 한 푼 없이 이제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을 하니 주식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솔직히 큰아들 때문에 이제 가족도 믿지 못하겠지만 스스로 하는 방법을 배워뒀으니 혼자서 어떻게든 하면서 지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다시 원래 살던 곳으로 왔습니다. 남편과 함께 살던 집은 아니지만 저와 친했던 동네 사람들이 있는 이곳이 제가 머물러야 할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집 주소는 작은 아들 부부에게만 알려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지 않았음에도 얼마 전 큰아들 부부가 찾아왔었습니다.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목욕탕집 아줌마가 바로 알던데 뭐. 엄마, 내가 정말 미안해. 그러니까 한 번만 더 도와줘. 나는 이제 내가 무섭다. 내 아들인데 내 아들 같지가 않아. 내가 이번에는 정말로 사채를 썼는데 나 곧 죽을 것 같아. 매일같이 전화 오고 찾아오고. 제발 도와줘. 이번에는 정말이라니. 내가 진짜 다 이야기할게. 그땐 내가 노름하느라 돈이 필요해서 엄마한테 거짓말을 했는데 이번엔 주식 투자하느라 돈을 좀 빌렸어. 좀 기다리면 오를 건데. 넌 어떻게 나이가 오십이 넘어서도 그렇게 반푼이 같아. 너 줄 돈 없고 장애 노인네한테 기댈 생각하지 마. 아이, 어차피 엄마 죽으면 우리한테 줄 돈이잖아. 그래, 너 말 잘했다. 죽고 나면 다 기부해달라고 변호사님한테 찾아가서 말할 테니 다신 오지 마. 내가 죽으면 내 돈도 다 없어지는 거야. 알겠어? 이후로도 몇 번을 찾아온 큰아들은 제가 계속해서 자리를 피해버리자 언젠가부터 오지 않게 되었고 지금은 그 이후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저 나름대로 돈 때문에 작은아들에게 미안했고 작은아들은 큰아들이 만든 오해 때문에 저를 어려워했기 때문에 천천히 친해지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작은 아들도 작은 며느리도 제가 밉지도 않은지 수시로 안부 전화가 오고 있어요. 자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 년에 한 번씩은 여행이라도 다니고요. 미안한 마음에 아들 부부에게 얼마라도 챙겨주겠노라 이야기를 했더니 본인들은 차곡차곡 모아서 집도 한 칸 늘리고 차도 바꾸는 게 더 즐겁고 보람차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하는데 그 말은 저희 집에서는 틀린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솔직히 돈 때문에 큰아들이 저에게 해코지라도 할까봐 무서워서 몇 년이 지나면 실버타운으로 들어갈 예정이지만 그동안에는 동네 사람들이랑 즐거운 추억만 만들려 합니다. 그리고 혹시 궁금해하실 재산은 작은 아들 주려고 땅을 좀 사뒀고 변호사 통해서 유산으로 남길 수 있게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큰아들 말처럼 요즘은 기억도 깜빡깜빡해서 이렇게라도 남겨두지 않으면 나중에 제가 또 큰아들의 꼬임에 넘어갈 것 같아서 기억해둬야 합니다. 작은 방에 갇혀 요강으로 생활했던 순간을 치매가 와서 기억을 잃어도 잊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컴퓨터 선생님이 제 이야기를 써주셨어요. 선생님, 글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늙은 사람 이야기 들어줘서 고맙습니다.